삼백삼십일 번을 보면 지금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구분이 되지 않는 주사위 두 개라고 했습니다. 이 앞에 다른 문제들은 대부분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라는 표현이 있죠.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면 예를 들면 일, 이랑 일, 이가 나오는 거랑 이, 일이 나오는 게 같지가 않은 거지. 서로 다른 주사위라면. 근데 주사위가 구분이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주사위 일, 이가 나오든 내가 보기에 이, 일이 나오든 같은 겁니다. 구분이 안 된다며. 자, 그럼 눈의 수의 합이 십 이하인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십 이하의 정반대가 더 많지 않겠습니까? 어, 맞죠? 자, 똑같은 주사위 두 개를 던지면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나 될까요? 몇 개 되지? 몇 개의 경우가 있을까? 자, 일, 일 나올 수 있죠. 일, 이 나올 수 있고. 님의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 다음에 하나가 이가 나오고 이, 일은 케이스를 셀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이, 일이랑 일, 이가 같은 거기 때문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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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육. 그 다음에 눈 하나가 삼이 나온다. 삼이 나온다라고 해도 삼, 일, 삼, 이는 생각할 필요 없지. 여기 있으니까. 삼, 삼부터 하셔야 돼. 자, 그럼 이게 여기서 여섯 가지가 나오겠고, 여기서 다섯 가지가 나오겠고, 여기서 네 가지가 나오겠고, 마지막 한 가지죠. 이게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지. 네, 맞습니까? 자, 스물한 가지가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고, 여기서 안 되는 경우를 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십 이하의 반대, 십 이하의 정반대의 경우는 십일 이상이죠. 십 이하면 십 포함이니까. 근데 십일 이상인 경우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오랑 육, 육이란 육, 맞죠? 열아홉 가지겠지, 그럼. 음. 됐죠?